인자무적, 인자무적. 어질인자, 어질인자. 자자는 놈자자, 놈자자. 무자는 없을 무자, 없을 무자. 적자는 대적할 적자, 대적할 적자. 해석하면은 인자, 어진 자에게는 적, 대적할 자가 무 없다. 어진 자를 대적할 자는 없다. 맹자가 양나라 혜왕을 찾아갑니다. 첫 번째 사진에서 가운데에 있는 우리나라의 수도가 대량이라 이름을 양나라로 부르기도 했습니다. 이 대화의 무대는 첫 번째 사진 가운데 있는 우리나라입니다. 양혜왕이 맹자에게 말하였습니다. 우리나라가 천하의 강대국이었던 것은 선생께서도 아시는 바입니다. 그러던 것이 과인의 대에 와서는 동으로는 제나라에 패하여 큰아들이 죽고, 서쪽으로는 진나라의 국토를 700리나 빼앗겼고, 남으로는 초나라의 욕을 보았습니다. 과인은 이것을 부끄럽게 생각하여 죽은 사람을 위하여 치욕을 씻으려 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맹자가 말하였습니다. 영토가 사방 백리만 되어도 왕노릇을 할 수 있습니다. 왕께서 만일 어진 정치를 백성들에게 베풀어 죄인을 다룰 때 신중하게 하고 세금을 적게 거두면 백성들은 즐거운 마음으로 맡은 일에 충실할 것입니다. 백성들의 생활에 여유가 생기면 사회의 풍습이 좋아지고 가정은 화목하여 나라에 충성하고 임금님을 진심으로 좋아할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백성들이 임금님을 진심으로 따르기 때문에 몽둥이를 들고서도 진나라와 초나라의 굳은 갑옷과 예리한 병기를 치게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른 나라들이 농사 지을 사람들을 동원하여 성을 쌓고 가족을 봉양해야 할 사람들을 동원하여 군사훈련을 하면 가족들이 추위에 얼고 굶주리며 형제와 처자가 뿔뿔이 흩어질 것입니다. 저들이 그 백성들을 어려움에 빠뜨리는데 왕께서는 백성을 사랑하시고 백성을 풍요롭게 보살피시면 도대체 누가 임금님을 대적하겠습니까? 그러므로 말하기를 어진 사람은 대적할 자가 없다고 했으니, 어진 사람은 대적할 자가 없다고 했으니 청컨대 왕께서는 의심하지 마시고 백성을 위한 어진 정책을 시행해 보십시오.
여기까지가 맹자와 양혜왕의 대화입니다. 양혜왕은 백성들을 동원하여 옆나라를 치고 싶어 하는데 맹자는 땅 크기가 중요하지 않고 백성들을 즐겁게 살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즐겁다는 얘기합니다. 자, 예전 대부분의 왕들은 강한 군대를 만들어 옆나라를 정벌하여 큰 나라를 만드는 데 골몰했습니다. 맹자와 이야기는 양혜왕도 강한 군대를 만들어 옆나라를 정벌하고 싶어 합니다. 그런 왕에게 맹자는 나라의 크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 백성을 잘 살게 하는 어진 정치를 펼 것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사람들을 죽이고 천하를 통일했던 진나라는 얼마나 갔을까요? 천하를 통일한 진시황제는 진나라가 천년 만년 지속되기를 바라며 북쪽의 흉노족들이 침범하지 못하도록 백성들을 동원하여 만리장성을 쌓습니다. 나라의 명령을 거역하거나 반란을 일으키는 사람들을 엄격 처벌하는 아주 혹독하고 엄격한 법이 있었지만 끊임없는 공사에 동원되던 백성들은 결국 참지 못하고 반란을 일으켜 천하를 통일한 지 15년 만에 망합니다. 만리장성 밖의 적이 아닌 백성들의 반란에 의해서. 오후 16국 시대를 마감하고 천하를 통일했던 수나라도 백성들을 동원하여 끊임없는 정복사업을 벌이다 수나라 두 번째 황제인 양제가 부하에게 살해되면서 천하를 통일한 지 30년 만에 망하고 맙니다. 수나라의 3차에 걸친 침략과 당태종의 침략을 안시성에서 물리쳤던 넓은 영토를 가졌던 고구려는 연개소문이 죽은 후 연개소문의 동생인 연정토와 연개소문의 세 아들인 남생, 남건, 남산이 권력다툼을 벌이다 스스로 멸망합니다. 이 세 나라의 공통점은 넓은 영토와 강한 군대를 가졌지만 지도자가 백성들을 위한 어진 정치를 펼치지 못하여 외부의 적이 아닌 내부의 분열로 멸망했다는 점입니다. 논어에 각득기소란 말이 있습니다. 글자 볼까요? 각자는 각각 각자입니다. 각각 각자. 득자는 얻을 득자, 얻을 득자. 기자는 지시대명사로서 그 기자입니다. 그 기자. 소자는 장소소자, 장소소자. 해석하면은 각각 모든 사람들이 기소, 그 사람이 있을 장소, 그가 있을 장소를 얻는다.
각각 그가 있을 장소를 얻는다. 의미는 각자가 자신의 능력에 맞고 자신이 좋아하는 곳에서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는 사회를 말합니다. 우리나라의 영토는 남북한 합쳤을 때는 세계 84위지만 남한만 따졌을 때는 세계 111위입니다. 그런데 국민 총생산인 GDP는 2019년 세계 12위였고 2020년에는 9위가 될 거라 예상되고 있습니다. 조그마한 우리나라가 거대한 영토를 가진 캐나다, 러시아, 브라질보다 국민 총생산이 높습니다. 불만이 있으면 국민청원 홈페이지에 올리거나 1인 시위를 할 수도 있고, 의료보험이 잘 되어 병원비 걱정이 덜하고 K-팝을 비롯한 한류가 세계인의 눈과 귀를 사로잡고 있습니다. 남북이 분단되어 있고 일부의 사안에 국론이 분열되어 있는 등 아직 해결해야 할 문제가 많지만 머리를 맞대고 하나하나 해결해 갈 것입니다. 만약 맹자와 양혜왕이 타임머신을 타고 현대로 올 수 있다면 맹자는 양혜왕에게 이렇게 말할 것 같습니다. 폐하, 제가 말씀드렸던 인자무적의 적절한 예가 저 대한민국이란 나라입니다. 백성들을 위한 어진 정치를 하는 나라를 대적할 나라는 없습니다.